자, 오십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오십 번의 정답은 이 번이고요. 자, 자연수 n에 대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두 함수 y는 F, 음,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두 함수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할 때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지. 자, 일단은 얘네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찾으려면 교점을 찾아야 되잖아. 그래서 교점을 생각해보면 xn제곱은 xn 플러스 일 제곱과 같다. 그럼 이쪽 넘기면 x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xn제곱은 영이다. xn제곱 묶으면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나와서 교점은 x는 영과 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? 그래서 영과 일 사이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건데 n이 짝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n이 홀수면 음 n이 x n제곱 홀수면은 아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는 어쨌든 지수가 홀, 어, 짝수가 되면 요 모양일 거고 xn제곱 그 다음에 홀수면은 여기 삼차함수의 형태가 될 건데 교점이 영과 일이다 이 말이야. 어떤 짝수든 어떤 홀수든지 간에 여기가 짝수, 홀수. 어떤 짝수든 홀수든지 간에 그래프의 형태는 이렇게 될 거고 얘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. 그러면 여기서 영부터 일까지 우리가 적분을 할 건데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? 그지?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는지는 항상 얘가 위에 있다. 왜? 지금 우리가 영부터 일까지 적분할 거니까 영과 일 사이에 있는 x에 대해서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은 거듭제곱을 하면 할수록 값이 작아지잖아. 그지? 그렇기 때문에 뭐다? 영과 일 사이에서는 xn제곱이 항상 xn 플러스 일 제곱보다는 커서 요렇게 적분해준 요 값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에스엔이 된다라는 거지. 자, 그러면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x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에 xn 플러스 이 제곱 영부터 일까지. 자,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에스엔이다 라는 거. 자, 얘를 에스원부터 에스엔까지 더할 때 오분의 이보다 작게 되는 n의 최대값. 자, 에스원은 n이 일일 때 일 넣어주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이 넣어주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, 삼 넣어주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쭉쭉쭉 해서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오분의 이보다 작다. 맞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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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지고 음, 넘기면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은 오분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십분의 사, 십분의 오니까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되고요. 양쪽에 마이너스 곱하면 n 플러스 이분의 일은 크다. 십분의 일보다. 역수 취해주면 n 플러스 이는 십보다 작다. n은 팔보다 작다가 나와서 최대값은 칠이다 라는 거죠. 칠.